오월 이십사일 헬리오트로프 꽃말 사랑이여 영원하라. 우리는 오로지 사랑을 함으로써 사랑을 배울 수 있다. 아이리스 머독. 아빠와 비행기 놀이를 하며 깔깔대던 방 안이 어느새 조용합니다. 살며시 문을 열어보니 잠이 든 두 사람. 자는 자세도 똑같네요. 제발 담배 좀 끊으면 안 돼? 몸 좀 생각해야지. 아빠도 이젠 중년이라고. 엄마처럼 잔소리하는 딸을 보니 이젠 부모 생각도 하는 게 엿보이네요. 해마다 종이로 접은 카네이션을 달아주던 고사리 손은 향기로운 생활을 안겨주는 손이 되었고, 엄마 아빠 사랑한다는 삐뚤빼뚤 손편지는 카카오톡으로 보내는 이모티콘이 되었습니다. 삶이 허무한 갱년기 엄마 아빠가 다시 시작할 힘을 주는 귀한 딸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내가 누구와 함께 있든 기쁨으로 가득합니다.